자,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된 날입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우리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오백사십 장입니다. 오백사십 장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오백사십 장 우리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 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자, 우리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성경 말씀 에스겔서 이십칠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보겠습니다. 에스겔서 이십칠 장 일 절부터 구 절, 구약성경 천백구십일 면에 있습니다. 에스겔서 이십칠 장 일 절부터 구 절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두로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으라. 너는 두로를 향하여 이르기를 바다 어귀에 거주하면서 여러 섬 백성과 거래하는 자여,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야, 네가 말하기를 나는 온전히 아름답다 하였도다. 네 땅이 바다 가운데 있으며 너를 지은 자가 네 아름다움을 알게 하였도다. 스닐의 잣나무로 네 판자를 만들었으며 너를 위하여 레바논의 백향목을 가져다 돛대를 만들었도다. 바산의 장수리로 네 노를 만들었으며 깃딤섬 황양목에 상아로 꾸며 갑판을 만들었도다. 애굽에 수놓은 가는 베로 돛을 만들어 깃발을 삼았으며 엘리사 섬의 청색 자색 베로 차이를 만들었도다. 시돈과 아르왓 주민들이 네 세공이 되었으며 두로야, 네 가운데에 있는 지혜자들이 네 선장이 되었도다. 그발의 노인들과 지혜자들이 네 가운데에서 배의 틈을 막는 자가 되었으며 바다의 모든 배와 그 사공들은 네 가운데서 무역하였도다. 아멘. 자, 어, 오늘은 그 이제 하나님의 심판으로 어, 멸망 어, 당하게 된 그 두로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애가를 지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애가, 슬픈 노래, 그렇죠? 어, 슬픈 노래를 지으라라고 말하는데요. 이 절에 보면 인자야, 너는 두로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으라. 너는 두로를 향하여 이르기를. 두로에 대해서 슬픈 노래를 지어서 지금 이렇게 어, 이 노래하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말씀하시는데 보면 쭉 이제 삼 절 어, 중반절부터 나오죠. 바다 어귀에 거주하면서 여러 섬 백성과 거래하는 자여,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야, 네가 말하기를 나는 온전히 아름답다 하였도다. 두로가 망하기 전에는, 잘 나갈 때는 아, 두로가 스스로에 대해서 이렇게 자랑한 거죠. 아, 나는 온전히 아름답다. 그래가면서 아주 지금 자아도취에 빠질 정도로 어, 그렇게 자기에 대해서 아름답다라고 칭찬하고 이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 절에 보면 내 땅이 바다 가운데 있으며 너를 지은 자가 내 아름다움을 온전하게 하였도다. 바다 가운데 우리가 바다를 배경으로 살면서 너를 지은 자가 내 아름다움을 온전하게 하였다. 그런데 그 아름다움에 대해서 자랑하고 하면서도 보면 자기를 지은 자가 자기를 그렇게 아름답게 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었던 거죠. 어, 지금 어, 이 그래서 이제 이 에스겔이 어, 너를 지은 자가 있다 보면 내 아름다움을 온전케 하신 자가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스스로 아름답다고 자랑했지만 어, 그 아름다움을 지으신 창조자에 대해서 보면 감사하지 않고 스스로 자랑하고 그렇기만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자랑하면서 자고하고 교만하고 감사할 줄도 모르고 어, 자아도취 속에 살아갔던 거죠. 그런데 우리를 지으신 그 창조자에게 감사하지 않고 마땅한 영광을 돌리지 않는 것, 그것은 그 자체로 이 하나님께 죄가 됩니다. 보면 로마서 일 장 이십칠, 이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이렇게 말합니다. 이 구절은 사람의 마음이 어떻게 허망하게 되고 어리석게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순서를 잘 가르쳐 줍니다. 자, 하나님을 알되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이 자기를 지으신 자에 대해서 이 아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그냥 우연히 다 이렇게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합리적인 생각이 아니죠. 그래서 어렴풋이라도 압니다. 하나님을 알되. 그런데 하나님을 알면은 당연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창조주에 대해서 인정하고 창조주를 섬기는 것을 또 싫어하는 그런 본성도 좀 있습니다. 타락한 심, 어, 마음에. 그래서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감사하지도 않으니까 거기서 그냥 끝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이제 질적으로 타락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돼요? 생각이 허망해지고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진다 이랬습니다. 생각이 허망해지고 마음이 어두워지고 그런 이유가 어디에서 출발하느냐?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인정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감사하지 않는 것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으로 채워야 될 우리의 마음을 다른 것으로 채운 결과 우리의 마음이 허망해지고 어두워지고 지혜롭다 하나 사실 생각해보면 어리석게 되고 그러는 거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감사하지 않으면 대신에 허망한 생각, 어두운 생각이 우리 마음속에 자리 잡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면 이제 이 망령된 생각의 노예가 되고 우상을 섬기고 또 하나님보다 돈을 더 섬기고 또 자기의 명예와 출세를 더 섬기고 이렇게 되는 거죠. 급기야는 사람이 만물의 영장이라는 사람들이 오히려 피조물을 섬기게 되고 우상을 섬기게 되고 그러는 것입니다. 그것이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니까 왜곡된 현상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피조물, 돈과 명예와 그런 것들을 어, 따르다 보니까 참 만족이 없습니다. 내가 뭐 이것을 좀 해보면은 어, 좀 괜찮을까 했는데 계속 갈증이 나는 거죠. 채워지지 않는 거죠. 왜 그래요? 하나님을 모시고 모든 일에 감사하며 사는 것이, 그것이 우리 마음속에 참 만족과 우리의 생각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감사하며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것이 지혜 중에 지혜입니다. 좋은 일에는 좋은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역경에 대해서도 이 역경이 그냥 나를 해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연단하시고 더 단단하게 하실 것을 바라보고 감사하고, 그래서 내가 지금 고난을 당하고 있다고 해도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실 것을 믿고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늘 그래서 우리는 감사가 몸에 배어야 된다. 눈에 보이는 상황이 어떻든지 하나님께서 순경은 순경으로 인해서 감사하고 역경은 역경으로 인하여서 그것이 결국 나에게 약이 될 것을 인하여 감사하고 그래야 되는 것입니다. 이 두로는 자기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스스로 도취할 줄 알았지만 그 아름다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감사하지 않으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속에 어두운 생각, 허망한 생각이 찾아와서 우리가 어느덧 그것에 노예로 살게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감사해야 된다. 또 하나는 겸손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늘 겸손해야 됩니다. 겸손이 무엇인가? 겸손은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내가 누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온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없이는 온전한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이렇게 그렇게 고백하고 의지하는 마음 속에서 겸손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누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내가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이 아님을 인정하고 철저히 그 주님을 의지하고 자기를 낮추는 것, 그것이 겸손입니다. 사람을 대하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이 사람보다는 조금 나아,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사람을 대하든 그 마음과 그 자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보고 계심을 알고 겸손히 그렇게 나아가야 되는 거죠. 우리 잠언에도 말씀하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다. 거만함은 넘어짐의 앞잡이이다. 내가 이래봬도 누군데, 이렇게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어느덧 그 생각 속에서 우리가 이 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겸손히 주님 앞에 자기를 낮추고 사람들 앞에서도 겸손하게 그렇게 나아가고 스스로의 생각 속에서 저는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이렇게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서에 보면 뭐라 그래요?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렇죠. 하, 내가 이 정도면 됐다. 야, 이 정도면 뭐 내가 뭐, 어, 뭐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 그것이 넘어짐의 시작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뭐 요즘에도 우리가 보죠. 정치인, 참 괜찮던 정치인이 몰락해가는 과정을 어, 우리는 뭐 여러 뭐, 어, 뭐 그런 모습을 늘 보죠. 보면 연예인들도 하, 뭐 잘 나간다 뭐 그러던 적이 언제인 것 같은데 한 번의 실수, 한 번의 잘못, 한 번의 교만함으로 무너지는 것을 봅니다. 주변에서도 가끔씩 아, 저분은 참 괜찮았던 사람인데 어느덧 교만함이 들어오고 그래서 또 무너지는 모습도 보게 됩니다. 오늘 그 큐티인 그 간증에 보면은 이 망했다가 뭐 세상적인 가치만 어, 따라 살면서 그러다가 쫄딱 망했다가 다시 이제 신앙을 알게 돼서 좀 일어났는데 그 참 자기가 잘 나가니까 또 교만해가지고 반문화에 그냥 빠져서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급성 당뇨가 와가지고 병원 신세를 지고 어, 그런 과정 속에서 다시 또 신앙의 힘으로 이겨나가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언제나 보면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 교만하면 안 된다. 그렇죠? 두로가 좀 어, 그런 모습이 있었던 것입니다. 오 절부터 보면은 두로의 아주 화려한 그런 무역 대상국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이 보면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셔가지고 다 지나간 옛날의 영화 정도로만 그렇게 인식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부터 보면은 그곳의 선장과 사공들이 통곡하면서 두로에 대해서 애가를 부르는 상황이 됩니다. 오 절부터 쭉 보면은 스닐의 잣나무로 네 판자를 만들고 그랬습니다. 스닐은 헤르몬산을 얘기합니다. 헤르몬산의 좋은 나무의 판자로 내 배에 이 잣나무로 판자를 만들었다. 레바논의 백향목을 가져다가 돛대를 만들고 바산의 상수리 나무로 노를 만들고 깃틴, 깃딤섬 황양목에 상아로 꾸며 갑판을 만들었도다. 세상에서 좋다는 자재는 다 써가지고 지금 배를 아주 튼튼하고 화려하게 만드는 거죠. 또 애굽의 수놓은 가는 배로 돛을 만들어 깃발을 삼았고 엘리사섬의 청색 자색 배로 차일을 만들었도다. 시돈과 아르왓 주민들이 내 사공이 되었고 내 가운데에 있는 지혜자들이 내 선장이 되었도다. 구 절 하반절에 보면 바다의 모든 배와 그 사공들은 내 가운데서 무역하였도다. 참 보면 대단하죠. 여러 나라와 많은 좋은 물건들을 무역하고 성을 든든히 방비하고 더 이상 남부러울 것 없이 살았었는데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니까 그것이 다 지나간 옛 영화가 되었다. 사람들이 두로가 무너진 것을 보고 슬피 통곡하고 애가를 지어 부르는 그런 신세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삼십이 절, 그들이 통곡할 때에 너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애도하여 말하기를 두로와 같이 바다 가운데서 적막한 자 누구인고. 그 화려함이 다 지나갔습니다. 두로는 이제 폐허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바다에 적막한 자가 누구일까? 이렇게 지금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교만하고 자기의 아름다움을 마음껏 자랑했지만 하루아침에 망해가지고 적막한 곳이 된 것입니다. 두로가 왜 그렇게 망했습니까? 두 가지 정도의 죄가, 아, 두세 가지 정도의 죄가 있는 것 같습니다. 두로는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 자기의 반사 이익을 생각하면서 좋아했습니다. 다른 사람이 안 되는 것을 보고 좋아하면 안 된다. 또 오늘 우리가 보았듯이 자기의 힘과 아름다움에 취해서 그것을 자랑하고 교만했습니다. 그 자기의 힘과 아름다움을 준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한 모습이 두로의 심판을 초래한 것입니다. 두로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반면 교사를 삼아야 되는 거죠. 우리는 교만하지 않고 늘 하나님께 감사하고 겸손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 가장 마땅하고 지혜 있고 안전한 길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기도하면서 주님, 제 삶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제게 주신 은혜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제가 겸손히 주님 앞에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짐도 맡기고 또 기도의 제목도 주님 앞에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기뻐 보시고 오늘도 평안 가운데 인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오늘은 두로에 대한 그 애가의 내용을 살펴보면서 두로의 교만함과 두로의 감사치 않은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그런 모습이 있는지 살펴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 내 힘으로 했다, 당연한 것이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우리의 모습 속에서 정말 교만하지 않고 늘 주님을 의식하고 어, 주님을 향하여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로 우리 마음을 채워주시옵시고 우리를 겸손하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겸손하게 주님 앞에 구함으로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은혜를 누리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또 간절히 우리의 기도 제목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셔서 주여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그러한 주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